주의! 본 영상은 데바데 뉴비가 스스로 플레이 편집한 영상입니다.
아, 그 하은이 그 고양이는 볼 줄 알지? 고양이 복.
아니.
아, 그 고양이 깜빡이면은 살인마가 널 쳐다보고 있다는 뜻이야.
헐, 짱 무서운데.
마늘이야, 마늘이.
마늘이가 뭐야?
그 살인자는 아닌데 그 괴물 새끼 한 마리 있잖아.
그 쟤가 포탈 타서 땅에 땅으로 기어 들어가서 다른 데로 순간 이동할 수 있어.
아, 쟤 기묘한 이야기에 나온 애구나.
아, 맞아, 맞아. 그 기묘한 이야기.
그 짱 재밌는데.
그 그래서 그 포탈 부술 수 있거든.
포탈을 부실 수가 있구나.
우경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옥님 놀아주고 있는 거야.
발전기 돌리는 중.
아, 그래?
이것이 발상의 전환.
아, 역시 형이야.
어이쿠야.
어우.
과격하게 놀아주시네.
<laughs> 발 삐끗했나벼? 우경 살릴 수 있어?
나다.
응, 내가 살리러 가고 있어.
오케이.
내 앞을 지나갔어.
옥님 멀리 도망쳐. 아, 치료해줄까?
내 주변을 돌고 있어.
너한테 아- 프로포즈 하는 거임.
나 좋다고 따라다니는 애 쟤밖에 없는데 잡혀줄까?
<laughs> 그러면 널 평생 먹잇감으로 삼을걸?
<laughs> 아, 그 에반데.
신부감이 아니라 먹잇감으로. <laughs>
그건 에반디.
아이고,
저, 저거 구해줘야 돼. 맞아주자, 우리가. 갈고리에 못 걸게. 안 돼, 저거, 아. 저거 갈고리에 못 걸게 해야 돼. 안 돼.
많이 늦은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어이쿠야.
그냥 한 명, 나 걸리면 한 명이 맞아주고 한 명이 꺼내주면 돼.
쟤 저기 건다.
간다. 어, 나 꺼내줘. 바로 꺼내줘.
어머.
하나 살렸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랭이가 한 대 맞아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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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나 있는 곳 보이지? 나 있는 곳으로 와.
어,
어, 야, 막아, 맞아줘야지!
야, 임마!
맞아줘야지! <laughs>
나 순간, 순간 까먹고 있었어. 맞다.
아이고.
나 버리고 그냥 둘 탈출할래?
내 앞에 있어?
어, 하은이 앞에 있어.
살려달라고 비는 중.
나한테 귀여워, 하은아. 나한테, 내 쪽으로.
괴물이 하은이 앞에 있는데?
어어, 나한테 귀여워, 그냥.
오호.
아니, 치료를 안 하고 있었네?
어.
어, 많이 당황스러워.
어!
이러면 못 구해주는데? 아!
빠졌다.
아까. 호랭아, 너 혼자 나가. 잘 가. 죽어야겠다, 그냥.
미안하다.
아. 아. 예술가 성별법이래.
어, 그 까마귀다, 까마귀.
어?
응.
아, 그 여자애?
음, 신살인마.
맞아, 걔 좀 까다로워.
아, 진짜로?
아니?
음.
쉽지 않네. 아, 뭐야.
차,
그 까마귀 맞으면은 막 주변에 까마귀 쫓아내야 되거든? 근데 그거 캐빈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사라져.
음.
아니면 그냥 마우스 누르면서 다니면 쫓아낼 수 있고.
근데 그 까마귀가 원거리야.
너무 어려운데?
음, 근데 그 까마귀 두 대 맞으면은 부상당해가지고. 어, 맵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어디야?
우리 어디야?
아, 여기 그 총구, 총구 맵이다. 어, 동생 안녕?
어, 잠깐만, 나 전화.
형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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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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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하은아, 희생당해라.
날 봤어.
어, 너 캐비넷에 숨었구나. <laughs>
나 너무 무서웠어.
하은아, 나 여기서 대기 타고 있었어, 계속!
믿고 있었다고.
안녕.
그- 근데 진짜 내 유튜브에 올라있는 옛날 데바데 영상 개꿀잼이라니까? 우리끼리 친숙한 거?
누나, 그거 벌써 이제 일 년 넘었어. <laughs>
<gasps> 일 년밖에 안 됐어?
일 년 좀 더 넘었을걸? 더 많이? 아마,
거의 이 년, 이 년 넘지 않았을까? 우리 안지 오래돼가지고. 음,
어, 이 년 가까이 됐을걸?
진짜 오래됐다. 아련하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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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세월이요.
지금 뭔가 많이 바뀌었네, 우리. <laughs>
아, 옛날이요.
어, 토구다.
토구다, 토구. 큰일 났다.
어, she's coming, she's coming. Help, help.
악으로 깡으로. 오, shit the fuck! 내 앞에 도끼 날아왔어, 연?
어, 그거, 그 제가 피했구요.
<laughs> 어, 그거 제가 맞을 뻔했고요?
어, 의도치 않게 팀킬할 뻔했구요.
<laughs> 어우, 무서웠어요?
저기, 어, 너 쫓긴다.
나야. 음, 음.
너 뭐 입에 먹고 있니?
딸기.
왜, 왜 음미하면서 먹고 있냐, 너? <laughs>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요.
So yummy. 아!
<laughs> 야미!
아니, 근데 캠핑하는데?
캠핑한다.
그럼 내가 한 대 맞아줄게. 형이 살릴래? 형 시계 있잖아.
날 버리고 가.
아니야? 그럼 내가 나도 갈게. 가자! 시계야 도망쳐.
어, 어머. 아씨, 잡혔다.
응?
뭐야, 하은이, 아, 쟤, 그, 넘, 넘으려다가 잡혔다.
아이고 까비.
나만 보네.
너만 보인단 말이야.
어, 그렇게 꺼내면 맞 맞아줘야 돼.
하나 발버둥!
하는 중.
못 꺼냈는데?
아.
아, 아, 아이고 까비. 어, 어라? 얘들아? <laughs>
<laughs> 뉴비는 여기서 이만. 어. 어.
이거 중앙발전기 돌려야 되는데.
넌 못 지나간다.
어, 형, 형, 형!
어, 어이구, 어이구, 길막. <laughs>
<laughs>
랭이 뒤를 아예 못 보는구나. 길막해주고 있는데.
나, 한 곳만 보면, 한 곳만 보면 뒤를 못 봐.
뉴뉴비는 뒤를 볼 수가 없어.
개웃기다.
까치호랭 문 열어요!
아, 열어 열어 열어줘 빨리 열어줘!
아, 됐다. 어, 나, 나가버렸어.
와, 문 지키네. 웅님을 봤다.
근데 웅님 치료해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한 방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평타로 안...
어?
아, 아 뭐야.
어, 어이쿠.
<laughs> 어?
<laughs>
어, 어라?
기어나가, 기어나가.
어, 나왔어 나왔어. 이걸 나한테 던져? 웅님이랑 놀고 있는 줄 알았더니.
<laughs> 리얼, 리얼. 어, 개구 찾았다.
아, 개구 소리가 저렇구나.
음.
알차게 문점수까지 먹고 나가네.
음.
어, 뭐야 개구까지? <laughs> 문점수 먹고 개구까지? 좋았다리.
아하, 아하.
아, 아하.
아하.
Next Level. 아, 오케이.
어, 불러주시는 건가요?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아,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아니에요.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laughs> 흔들리는 창가 너머로.
얼쑤. 아싸, 좋다. 따라짜, 으짜라, 으짜.
그 다음 가사 모름. 빗물, 마, 맞나?
눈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흐르고 흐르고.
<laughs>
아, 뭔가 이러니까 우리 다 늙어 보인다.
쉿, 조용히 해.